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자, 1번부터 보겠습니다. 자, 2차 함수 얘가 x가 2에서 최소값 마이너스 5를 가질 때 a와 b를 구해라 그랬네요. 자, 한번 구해보겠습니다. 일단 x가 2일 때 최소값 마이너스 5를 갖는다라는 말은 바로 이 함수의 꼭지점의 좌표를 알려주고 있죠. 2, 마이너스 5다 라는 겁니다. 그럼 꼭지점을 아니까 우리는 표준형에 대입할 수 있고요. x제곱의 계수가 3이기 때문에 3을 이용해서 한 방에 만들어낼 수 있죠. 자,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y는 3 곱하기 괄호 열고 꼭지점 아니까 x-2의 제곱 그리고 마이너스 5 이렇게 볼 수 있죠. 얘를 전개하시면 a와 b가 바로 나옵니다. 자, 전개해 보겠습니다. 자, y는 3 곱하기 괄호 열고 전개하시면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4 닫고 마이너스 5 이렇게 만들어지고요. 자, 괄호를 풀어주시면 y는 3x제곱 마이너스 12x 플러스 10인데요. 마이너스 5가 더해지니까 플러스 7 이렇게 만들어지겠죠. 그래서 얘를 만족하는 a는 바로 마이너스 12가 되는 거고요. 그리고 b는 상수항이죠. 7이 나오겠네요. 자, 이렇게 구할 수 있습니다. 자, 두 번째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자, 2차 함수가 있는데요. x가 4일 때 최대값 6을 갖고 이 그래프가 점 2,1을 지난다 그랬습니다. 이때 ABC를 구해라 이런 얘기죠. 역시 x가 4일 때 최대값 6을 갖는다라는 말은 바로 꼭지점 좌표를 알려주고 있다는 얘기죠. 바로 4,6입니다. 그리고 2,2를 지나니까 얘를 이용해서 2차 함수식을 만들 수 있죠. 자, 꼭지점 알고 있으니까 표준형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만들어 봅시다. y는 자, a 괄호 열고 자, 꼭지점 아니까 x-4 제곱 플러스 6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자, 이제 a는 어떻게 구하냐면 요 점을 대입해서 a를 구해 주시면 되죠. 자, 2,2니까 x에도 2, y에도 2를 대입을 합시다. 자, 그러면 2는 자, 2 대입하면 마이너스 2가 되고요. 제곱하면 4가 되니까 4a 플러스 6 이렇게 만들어지고요. 자, 6을 넘기면 4a는 마이너스 4, 이제 a는 마이너스 1이다. 이렇게 구할 수 있죠. 이제 요 마이너스 1을 여기 있는 a에다 이렇게 대입을 해주겠습니다. 자, 대입해주면 이제 식을 완성할 수 있는데요. Y는 자, 마이너스 x 마이너스 4의 제곱 플러스 6이다. 이렇게 만들어지죠. 이제 전개만 하면 abc가 나옵니다. 자, 전개해 보겠습니다. Y는 마이너스에다가 자, 얘 전개하시면 x제곱 마이너스 8x 플러스 16이죠. 뒤에는 플러스 6이고요. 자, y는 자, 괄호 풀어줍시다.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8x 마이너스 16인데 뒤에 플러스 6이 있기 때문에 마이너스 10이겠죠. 이렇게 이차 함수식 만들 수 있고요. 그렇다면 a는 바로 2죠. 마이너스 1. 그리고 b는 x의 계수니까 8이 됩니다. 그리고 c는 상수항이죠. 바로 마이너스 10. 이렇게 ABC를 구할 수 있습니다. 자, 다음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X의 범위가 나와 있고요. 이 범위에서 이 이차 함수의 최소값이 3이다 그랬네요. 이때 상수 K값도 구하고요. 다음에 이차 함수의 최대값을 구해라 그랬습니다. 자, 한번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할 일은 이 이차 함수의 꼭지점의 좌표를 구해서 그 꼭지점의 x좌표가 이 구간에 포함이 되는지 아닌지를 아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꼭지점 x좌표 구해볼게요. 자, 중학교 3학년 과정에서는 얘를 표준형으로 바꿔서 구했는데 고등 과정에서는요, 이제 시간을 단축시켜야 되기 때문에 공식을 써서 빨리 구하도록 합니다. 자, 꼭지점 x좌표 구하는 공식은요, 마이너스 2a분의 b 이겁니다. 자, 요 공식으로 이 포물선의 꼭지점의 x좌표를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이너스 2 곱하기 a가 2죠. B는 바로 4입니다. 그래서 계산해 보면 바로 마이너스 1 나오죠. 꼭지점 x좌표는 마이너스 1입니다. 자, 이제는 꼭지점이 이 구간에 포함되는지를 보겠습니다. 자, 구간이 마이너스 2부터 1까지인데 마이너스 1은 그 안에 포함이 되겠죠. 그렇다면 꼭지점에서의 값이 바로 최소든 최대든 뭐 하나 나올 겁니다. 자, 그러면 대략적인 그래프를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X축이 있고요.
구간이 마이너스 2부터입니다. 마이너스 2부터 마이너스 1, 0, 1까지고요. 그렇다면 여기 위에 y축이 있겠죠. Y축 하나 그려주시고요. 자, 구간은 마이너스 2부터 플러스 1까지다 라고 보시고요. 다음 꼭지점에 x좌표가 마이너스 1이니까 요 위 어딘가에 꼭지점이 있을 거고요. 그런데 이 포물선은 양수, 아래로 볼록이죠. 그렇다면 꼭지점의 y좌표가 바로 최소값이 되는 거죠. 아, 그렇구나. 그러면 최소값이 여기 3이라고 나와 있으니까 바로 마이너스 1,3 얘가 바로 꼭지점의 좌표일 거고, 그래프는 이런 식의 그래프가 나올 거구나 라고 우리는 예상할 수가 있죠. 이제 꼭지점 y좌표가 나왔죠? 3. 얘를 이제 대입해서 k를 구할 수 있습니다. 자, k 한번 구해 보겠습니다. 자, 꼭지점 좌표를 대입을 하겠습니다. 자, 3은 마이너스 1 대입하면 2가 되고요. 마이너스 4 플러스 k가 되죠. 얘는 마이너스 2니까 넘어가면 k 값은요 5가 나오겠죠. 자, 그러면 이제 이 이차함수를 우리는 완성시킬 수 있습니다. 자, 2x제곱 플러스 4x 플러스 5 이렇게 완성시킬 수가 있고요. 이제 뭘 구할 거냐면 이 함수의 최대값을 구할 겁니다. 최대값은 어디입니까? X가 바로 1일 때의 y값이 최대값이겠죠. 그래서 바로 최대값은 x에 1 대입한 값이 나올 겁니다. 그래서 2 더하기 4 더하기 5 얼마입니까? 11이네요. 그래서 이 함수의 최대값은 11이다. 이렇게 구할 수 있습니다.